색 내는 거.
이게 루비로망입니다. 지금 아직 알속이 좀 덜 했고요. 지금 나무는 유목입니다. 근데 원래 지금 왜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나중에 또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나무는 지금 몇 년생입니까 이거?
2년 됐죠. 이제 키우는
나무 관리 지금 좀 못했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 예?
작년에 못 키웠죠.
예, 나무 관리 못했는 것 같아요.
내년에는 이제 이빠이 달지.
요거 이제 또 철사도 깔아야 되네요, 보여요.
철사 두 군데 두 줄 깔아야지.
예, 또 깔아야 되네. 철사 없네요. 처지네요. 루비로망입니다. 제가 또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. 여기 사람도 그냥 뭐 테스트 한다고 이렇게 해놔 봤습니다. 이거 엽순 할 때 있어요.
어?
엽순 왜 막, 다 엽순합니까?
어떤 거? 뛰면 안 되지. 내년에 거기서 가져받아야지. 그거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응.
아, 이거는 따면 안 됩니다. 여기 건 따도 되는데, 여기 건 따도 되는데, 이거는 전부 다 키울 거네, 보니까요.
다 놓아야 돼. 응, 키워야지.
아, 키우는 가지네. 맞습니다. 키우는 가지네. 요거는 내년에 다 결과지 만들 거예요, 결과지. 요거 이제 쭉 더 뺍니다, 옆으로. 예, 결과지. 요 결과지만 죠. 그럼 요 열매 달고 저 열매 달고 다 달죠.
이 정도만 되면
요 이제 요거는 같은 경우는 요 까만 거 있죠. 까만 거 쪽에서는 요게 있는 거는 엽순 따야 돼요. 요, 예?
그건 안 찍었어. 찍어야 돼, 오늘.
요 지금 이거 뭐 하시려고요? 뭐 찍으려고요?
그 내내 그 풀매트 덧거리 하는 거.
풀매트 3개에 덧거리 1개 들어갔는 거요.
응. 1차 찍은 곳은 크잖아요, 그 모든 것은.
예, 1차 찍으면 크네요. 1차, 이거 1차 찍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그게 다 1차 찍은 거.
예?
1차 찍은 거. 올해 이제 루비색을 내야지.
루비색 랄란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루비로망입니다.